홀짝하실 분이라는데? 호출, 짝.
네, 그렇게 짝을 하시면 안 되고요, <laughs> 방우리님.
네? 아니에요?
혹시 돈이 얼마 있어요?
돈이요? 칠천육백 원이요.
하실 건가요?
네.
얼마 거실 거예요?
오천 원이요.
오천 원 확인했습니다. 잠시만요. 자, 오천 원 저한테 주시고 홀짝 맞추면 두 배고요.
네.
영 개 아무것도 안 나온다 맞추면 세 배고요.
네.
그리고 틀리면 돈을 다 뺏겨요.
아,
괜찮으신가요?
네.
그러면은 제가 뼈가루 하나 드릴 테니까 홀짝 영 개 먼저 말씀해 주시고 뭐 나올지 가서 딱 가운데다 설치하시면 돼요.
네.
여기 가운데. 뼈가루 우클릭하면 돼요. 홀짝 영 개.
잔디 개수 맞추는 거예요?
아니요, 꽃!
꽃? 아, 안 나온다에 걸겠습니다.
꽃 개수. 네, 우클릭 해주세요.
야!
도전! 오! 안 나왔어! 오! 미친! 아, 예?
접니다.